미스터 트롯 3 7회 방송 앞두고 팀 미션과 TOP7 유출설에 뜨거운 반응. 대한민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뜨겁게 달구고 있는 별표 별표 TV조선 미스터 트롯 3 별표 별표가 어느덧 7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매회 레전드 무대를 경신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는 가운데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TOP7 유출설이 퍼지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7회 방송이 역대급 반전을 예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특히 팀 미션과 대장전 무대에서의 치열한 승부가 예고편만으로도 큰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개된 정보와 소문을 토대로 7회 방송을 앞두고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이유와 탑7으로 거론되고 있는 참가자들의 활약상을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뜨거운 무대와 반전, 기대감을 높이다. 미스터 트롯 3년 시즌이 거듭될수록 더욱 치열하고 세련된 무대 구성을 선보이며 참가자들의 한계 없는 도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7회 방송은 특히 팀 미션과 대장전이 결합된 형태로 진행될 예정이라 알려지며 팬들은 벌써부터 긴장과 기대 속에 방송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전드 무대가 쏟아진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번 회차에 대해 기존 무대를 뛰어넘는 감동과 반전이 준비되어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특히 팀별 미션에서 보여준 화합과 개별 참가자들의 역량이 극대화된 무대들은 스포일러성 정보임에도 팬들 사이에서 이미 회자되고 있습니다. TOP7 유출설, 진실은 무엇인가? 최근 온라인을 통해 퍼지고 있는 TOP7 명단 유출 소문은 팬들의 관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다수의 커뮤니티에서는 각종 캡처 이미지와 내부 관계자의 전언이라며 7명의 참가자 명단이 공유되고 있는데요. 이는 공식 발표가 아닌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지만 동시에 팬들의 토론과 추측을 멈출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 소문으로 떠도는 TOP7 참가자들은 바로 이정, 임찬, 강원, 유지, 김영빈, 선비나, 최재명입니다. 이들 모두 각자의 독보적인 매력과 무대 장악력을 통해 높은 평가를 받아왔기에 팬들도 어느 정도 수긍하는 분위기입니다. 참가자별 무대 분석 및 반응. 1위 이정. 완벽한 리더십과 무대 지배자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이정은 팀 미션에서의 리더십뿐 아니라 개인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정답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을 압도했습니다. 특히 팀원들과의 시너지가 극대화된 장면에서는 진짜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현장 점수 평균 99점. SNS 트렌드 샵사인 이정 완벽 리더. 매력 포인트, 절제와 폭발을 넘나드는 감정선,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 팀워크와 독보적 솔로 역량. 2위 임찬. 임찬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팀워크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팀장 이정과의 완벽한 하모니를 선사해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무결점이라는 평가와 함께 음악에 대한 세심한 해석력이 돋보였습니다. 현장 점수 평균 98점. SNS 트렌드 샵사인 임찬 완벽 보컬. 매력 포인트, 완벽한 음정 컨트롤, 깊이 있는 감정선, 팀원과의 조화를 극대화하는 퍼포먼스. 3위 강원. 강원은 화려함보다 깊이 있는 감성 전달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한 편의 시를 노래로 풀어낸 듯한 느낌으로 관객들을 몰입하게 했고, 마지막 소절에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부른 한 줄 가사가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현장 점수 평균 97점. SNS 트렌드 샵사인 강원 감성 보컬. 매력 포인트, 안정된 보컬과 진심을 담은 노래, 감정을 절제하고 폭발시키는 순간의 강렬함. 4위 유지. 유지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이내믹한 퍼포먼스와 고음 처리 능력은 물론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 구성으로 매 순간을 레전드로 만들었다는 평가입니다. 현장 점수 평균 96점. SNS 트렌드 샵사인 유지 폭발 무대. 매력 포인트, 파워풀한 보컬, 무대를 휘어잡는 에너지, 고음과 저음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퍼포먼스. 5위 김영빈. 김영빈은 물레방아라는 인생과 시간을 상징하는 곡으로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절제된 퍼포먼스 속에서도 감정의 깊이를 더하며 단순한 노래가 아닌 인생 이야기를 담은 무대로 관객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현장 점수 평균 95점. SNS 트렌드 샵사인 김영빈 물레방아. 매력 포인트, 묵직하고 따뜻한 저음, 절제된 감정 표현에서 폭발하는 진정성, 관객을 사로잡는 울림.
6위 선비나. 선비나는 미운 사랑을 통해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진심으로 표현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짧은 멜로드라마 같았고 절제된 제스처와 흔들리는 눈빛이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현장 점수 평균 94점. SNS 트렌드 샵사인 선비나 미운 사랑. 매력 포인트, 깊이 있는 감성, 절절한 감정 전달력, 소박하면서도 힘있는 무대 구성. 7위 최재명. 최재명은 관객과의 소통을 무기로 삼아 무대를 넘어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가 관객들과 직접 손을 잡고 노래하는 그의 퍼포먼스는 진정한 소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현장 점수 평균 92점. SNS 트렌드 샵사인 최재명 무대 마법사. 매력 포인트, 무대를 이야기처럼 풀어가는 전략, 관객과의 교감, 열정 넘치는 퍼포먼스. 미스터 트롯 3, 탑7 그 이후. 앞으로의 여정과 기대감. 뜨거운 경쟁을 뚫고 탑7의 이름을 올린 이정, 임찬, 강원, 유지, 김영빈, 선비나, 최재명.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선보일 차기 무대와 더불어 프로그램 이후의 활동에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어느 시즌보다 치열했던 미스터트롯 3의 대결은 막을 내렸지만 이들의 음악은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반짝이는 별 탑7, 첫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다. 탑7으로 선발된 멤버들은 프로그램 종영 이후 곧바로 단독 콘서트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미스터트롯 3 탑7 전국 투어 콘서트가 공식 발표되면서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투어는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 광주, 인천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했다면 이제는 직접 팬분들을 만나서 무대를 통해 보답하고 싶다고 전하며 남다른 각오를 밝혔습니다. 특히 이정은 본인의 솔로 무대뿐 아니라 팀원들과 함께 꾸밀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무대도 기획 중이라 전했습니다. 임찬은 팀워크의 진수를 콘서트에서도 보여드릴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으며 강원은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감동을 다시 느끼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마이크 팬미팅 and 특별 방송 예고. 탑7 멤버들은 각자의 팬미팅 일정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최재명은 직접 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너무 기대된다며 소박하고 따뜻한 콘셉트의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으며, 선빈아는 노래뿐 아니라 팬들의 사연을 함께 듣고 공감하는 시간을 만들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미스터 트롯 3 비하인드 스토리 별표 별표라는 제목의 스페셜 방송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무대 뒤 이야기부터 미공개 연습 영상, 참가자들의 진솔한 인터뷰, 그리고 서로의 첫인상과 팀워크에 관한 숨은 에피소드까지 다룰 예정입니다. 김영빈은 서로 처음 만났을 때 어색했던 순간, 또 서로 응원하며 울었던 이야기들이 많다며 팬들이 쉽게 알지 못했던 뒷이야기를 공개할 것이라 예고했습니다. 까만 말풍선 SNS와 팬 커뮤니티는 여전히 후끈. TOP7 멤버들의 인기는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정은 여전히 SNS 트렌드 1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임찬과 강원의 공식 팬카페는 하루 만에 가입자가 수천 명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유진은 등원 댓글 하나하나가 너무 큰 힘이 된다고 고마움을 전했고, 선빈아는 아직도 믿기지 않는 꿈 같은 시간이다. 팬분들의 사랑 덕분에 노래를 더 진심으로 부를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딴딴딴 미발표 음원과 OST 작업도 활발. TOP7 멤버들은 미발표 신곡 녹음과 드라마 OST 참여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정은 인기 드라마의 메인 OST를 맡아 조만간 발표를 앞두고 있으며, 강원은 자신이 직접 작사에 참여한 트로트 발라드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임찬은 팀원들과 함께한 듀엣곡을 공개한다고 알려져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재명은 관객과 더 가까워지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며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감동적인 곡을 준비 중이라 밝혔습니다. 트로피 미스터트롯 3가 남긴 것. 이번 시즌은 단순히 노래 대결이 아닌 진정성 있는 이야기와 감정이 중심이 된 무대가 많았다는 평가입니다. 심사위원 장윤정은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지는 무대는 정말 오랜만이었다며 참가자들을 극찬했고, 조영수 심사위원은 실력이 전반적으로 상향평준화되어 있어 탑7을 선정하기조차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한 경연이 아닌 삶을 노래한 시간이었다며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미스터트롯 3는 참가자뿐 아니라 팬들에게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무대였음을 입증했습니다. 미스터트롯 3위 여정을 마친 참가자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감정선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으며 그들이 이룬 성과와 그 이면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무대 위에서 어떻게 표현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트로트의 세계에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7위 최재명, 관객과의 교감을 뛰어난 전략으로 승화하다. 최재명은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며 그 어떤 가수도 쉽게 시도하지 않은 독특한 전략을 선보였습니다. 대장전에서 관객들 사이로 내려가며 관객들과 직접 눈을 맞추고 손을 잡는 모습은 무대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최재명은 그 순간을 통해 노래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특별했던 점은 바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차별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관객들이 단순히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호흡하고 그가 전달하는 감정을 공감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SNS에서는 그의 이름이 실시간으로 트렌드에 오르며 무대에서의 강렬한 존재감과 열정이 반영된 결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6위 선비나, 감성의 깊이로 사랑의 아픔을 노래하다. 선비나는 무대에서 감성적인 트로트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미운 사랑을 부르며 그녀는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담아내는데 탁월한 표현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손비나의 목소리는 마치 짧은 영화 한 편처럼 이야기를 전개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첫 소절부터 깊은 한숨처럼 시작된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가사 하나하나의 감정을 담아내며 노래의 흐름을 따라가면서도 감정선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 표현력 덕분에 무대가 끝날 때까지 관객들의 마음속에서 여운이 남았습니다. 선비나는 무대에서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카리스마 있는 존재감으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무대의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5위 김영빈, 묵직한 저음으로 감정을 전달하다. 김영빈은 그의 저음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부른 물레방아는 인생의 굴곡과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며 김영빈은 이 곡을 통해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 마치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듯한 절제된 감정으로 관객들과 소통했습니다. 김영빈의 목소리는 단순히 멜로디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은 노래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그의 눈빛과 감정 표현이 더욱 극대화된 장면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자신들의 삶과 맞닿은 감정을 되새기게 되었고, 이는 김영빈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4위 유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압도하다. 유지는 이번 대장전에서 무대 위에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빠른 리듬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고음 처리와 다이내믹한 제스처로 관객들을 압도하며 그의 무대는 마치 폭풍처럼 몰아치는 에너지를 전달했습니다. 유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음악을 전신으로 표현하는 예술적인 순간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강력한 보컬과 파워풀한 무대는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특히 마지막 후렴에서 고음을 터뜨리는 순간 현장에서는 뜨거운 환호가 쏟아졌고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무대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까지 진동시켰습니다. SNS에서는 유지의 해시태그가 실시간으로 1위에 오르며 그가 트로트의 무대에서 어떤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3위 강원 흔들림 없는 보컬과 감성의 깊이. 강원은 무대에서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해보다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선을 담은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높게 올라가고 화려한 기교를 사용하는 대신 감정을 절제하고 깊이 있는 표현을 통해 관객에게 다가갔습니다. 강원의 노래는 잔잔한 시처럼 흐르면서도 그 안에 강렬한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성도보다도 감정의 깊이를 중요시하는 무대였습니다. 관객들은 강원의 노래 속에서 자신들의 삶과 감정을 다시 되새기며 그의 진심 어린 가사 전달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강원의 안정적인 보컬과 감정 표현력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예술가로 만들었습니다. 미스터 트롯3, 그 뜨거운 무대 뒤 이야기. 경연은 끝났지만 이들의 음악은 계속됩니다. 이번 미스터 트롯 3에서 최종 탑7에 오른 참가자들은 단순히 경연 참가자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이야기와 진심을 노래에 담아 무대를 감동의 공간으로 만들었고 관객과 심사위원은 물론 전국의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제 이들의 다음 행보는 어디로 이어질까요? 각자의 매력을 중심으로 앞으로 펼쳐질 스케줄과 기대 포인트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정, 진정한 리더의 새로운 도전. 탑7의 정점, 이정은 리더십과 무대 장악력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통해 최종 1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트롯 가수의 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미 다수의 방송 출연 요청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솔로 앨범 작업이 시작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특히 팀원들과 함께한 무대 경험을 살려 콜라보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음악 팬들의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압정 이정의 차기 프로젝트 예고. 첫 번째 솔로 정규 앨범 준비 중. 팬미팅 및 전국 투어 계획 확정. 후배 트롯 가수들과 함께하는 스페셜 콜라보 무대 예정. 이정은 인터뷰에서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팀원들이 보여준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임찬, 완벽 보컬리스트의 진화. 2위를 차지한 임찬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감정 컨트롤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특유의 부드러움과 섬세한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강렬한 고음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솔로 앨범뿐 아니라 듀엣 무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압정 임찬의 다음 행보. 발라드 트롯 장르 융합 앨범 기획. 국내 주요 음악 프로그램 출연 확정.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유튜브 라이브 콘텐츠 제작. 임찬은 혼자 부르는 노래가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드는 무대를 계속해서 준비하고 싶다며 팬사랑을 드러냈습니다. 강원, 감성 보컬의 진가 발휘. 3위를 차지한 강원은 감성 보컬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깊이 있는 감정 전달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준비 중이며 기존 트롯뿐 아니라 어쿠스틱, 포크 장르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압정 강원의 음악적 확장. 어쿠스틱 트롯 프로젝트 진행. OST 참여 및 드라마 삽입곡 예정. 아날로그 감성의 소극장 콘서트 계획. 그는 노래로 위로받았던 저의 과거처럼 제 노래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지, 에너지 넘치는 무대의 새로운 시작. 4위에 오른 유지는 퍼포먼스의 장인이자 폭발적인 가창력의 소유자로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인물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좋아하며 유지 역시 팬들의 기대에 보답하고자 다양한 콘서트와 행사 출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압정 유지의 열정적 행보. 고음과 퍼포먼스를 강조한 스페셜 무대 기획. 글로벌 무대 진출 논의 중 일본, 베트남 팬미팅 요청 증가. 개인 다큐멘터리 제작으로 무대 뒤 이야기 공개 예정. 그는 전 세계 어디서든 무대를 뜨겁게 달구는 가수가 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김영빈, 깊은 울림의 목소리, 새로운 이야기.
5위를 차지한 김영빈은 묵직하고 깊이 있는 저음과 진정성 있는 무대로 트롯 시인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트롯의 본질을 지키며 동시에 새로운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 압정 김영빈의 프로젝트, 트롯과 클래식의 융합 앨범, 인문학적 이야기와 노래를 엮은 북 콘서트 기획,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힐링 콘서트 준비 중. 김영빈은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이 될 수 있도록 더 깊이 고민하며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선비나, 감성의 끝을 노래하다. 6위 선비나는 미운 사랑 무대로 뜨거운 감정선을 보여주며 감성 전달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고, 이후 팬들의 뜨거운 요청으로 다양한 방송 출연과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압정 선비나의 향후 활동, 여성 트롯 가수와의 협업 프로젝트, 감성 발라드 트롯 앨범 작업 중, 감정 연기에 도전하며 뮤지컬 무대도 준비 예정. 선비나는 트롯이지만 트롯만이 아닌 감정의 깊이를 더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최재명, 무대 위의 전략가, 그리고 소통의 달인. 7위 최재명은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무대를 통해 무대 전략가로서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앞으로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며 새로운 무대를 기획 중입니다. 압정 최재명의 팬 소통 강화 프로젝트, 팬들과 함께하는 게릴라 버스킹 무대 기획, 무대 비하인드 공개 및 팬 참여형 콘텐츠 제작, 팬들의 사연을 받아 노래로 풀어내는 프로젝트 진행 예정. 최재명은 모든 무대가 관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라고 생각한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과 감동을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3, 그 이후의 이야기. 탑7의 무대는 끝이 아닌 시작이었습니다. 이들은 미스터 트롯 3을 통해 쌓아온 경험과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시즌의 뜨거운 인기를 발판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와 글로벌 무대까지 진출할 예정입니다. 팬들 역시 다음 시즌을 기다리며 또 다른 레전드 무대가 탄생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미스터 트롯 3 전국 투어 일정. 서울 4월 12일에서 14일 케스피오 두오미, 부산 5월 3에서 4일 벡스코, 대구, 광주, 인천 등 전국 순회 예정. 글로벌 투어, 일본, 동남아시아 일정 조율 중.
끝으로 이정은 이제 우리는 팀이 아닌 각각의 길을 걷지만 무대 위에서는 언제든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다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미스터 트롯 3 TOP7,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트롯 전설. 이제 막 시작된 여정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